오늘 저가 이 개를 만들어볼 거예요. 그것이 일단 얘 깨는 느낌 너무 좋고 손에도 안 묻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화장솜이 투엑스. 모공에 필요한 모든 것 다이스.
제가 지금 <laughs> 컴퓨터를 보고 있는데 이건 라이키입니다.
지금까지 십 년은 준비했을 뿐. 십 년의 퀄리티로 티오피답게 다시 맥심 티오피.
일단 해볼게요. 일단 노래를 틀면서 하겠습니다. 노래 틀게요. 시작합니다. 자, 올려볼게요. 이거는 원원 캥거루 노래입니다. 노래 너무 좋죠?
도망칠 거야 무더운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
음식 삼킨 것처럼 미안해 구긴 채 거칠 외투 재생 목록엔 꽂히는 것들로 빼고 숨에 소질 없어도 전화기 모양 손으로 까딱까딱거려
자, 이제 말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자, 정리하고 올게요.
어느새 어느새 질무력 우리도 베이스로 들려 사조 돌아가.
월요일이 사라진 기세로 소리쳐.